제이미 다이먼 제이피모건 회장 겸 최고 경영자가 미국 금리가 향후 몇 년 내 팔 퍼센트 이상으로 치솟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 다이먼 회장은 주주들에게 보낸 육십일 쪽 분량의 연례 서한에서 막대한 재정 지출, 녹색 경제에 수반되는 연간 수조 달러의 비용, 세계 재무장, 글로벌 무역 구조 조정 등 이 모든 것이 인플레이션을 초래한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. 우크라이나와 중동 등 지정학적 위험도 글로벌 경제의 스트레스를 증폭시킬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. 다이먼 회장은 연방기금금리가 육 퍼센트를 넘는 시나리오에서는 은행 시스템과 대출이 많은 기업들에게 큰 스트레스가 수반될 가능성이 높다며 금리는 오랫동안 극도로 낮았고 얼마나 많은 투자자와 기업들이 고금리 환경에 진정으로 준비됐는지 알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. 이어 금리가 이 퍼센트포인트 오르면 대부분 금융자산의 가치는 본질적으로 이십 퍼센트 하락한다며 특정 부동산 자산, 특히 사무용 부동산 가치는 경기 침체 및 공실률 상승으로 더 낮아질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. 현재 미국 기준금리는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 퍼센트, 미국 십 년 만기 국채 금리는 사 점 사삼 퍼센트입니다. 미 경제 연착륙 전망에도 의구심을 제기했습니다. 그는 시장은 연착륙 확률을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로 평가하고 있다면서 연착륙 확률이 그보다 훨씬 낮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. 앞서 다이먼 회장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시작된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상으로 허리케인이 미 경제를 강타할 것이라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. 최근 미 경제가 견조한 성장세를 이어가며 비관론을 일부 철회했지만 여전히 변동성 위험이 남아있다고 다이먼 회장은 분석했습니다. 페드의 대형은행 자본규제 강화에 대해서는 비판적인 입장을 나타냈습니다. 성남시에서 최근 거래된 아파트 열네 개 단지입니다. 최근 거래된 단지만 소개해드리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윌의 이천십오 년식 육백이십일 세대 용적률 백육십구 퍼센트 사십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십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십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이월 십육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전세는 이천십칠 년 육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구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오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에 위치한 위례역 푸르지오 이천십칠 년식 육백이십 세대 용적률 백팔십구 퍼센트 삼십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칠억 천백삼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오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삼월 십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전세는 이천십칠 년 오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칠억 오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육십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십이 위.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에 위치한 위례아트리버 푸르지오 일 단지 이천십육 년식 백이십사 세대 용적률 백구십구 퍼센트 사십 평형입니다.
이천십칠 년 십일억 원에서 이십일 년 이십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이월 십칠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전세는 이천십칠 년 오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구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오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성남시 중원구 여수동에 위치한 센트럴타운 삼 단지 이천십이 년식 천삼십구 세대 용적률 백칠십사 퍼센트 이십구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삼월 팔억 칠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전세는 이천십칠 년 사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오억 오천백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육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십이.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에 위치한 위례센트럴자이 이천십칠 년식 천사백십삼 세대 용적률 백칠십구 퍼센트 이십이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삼월 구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전세는 이천십칠 년 삼억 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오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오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구 위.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에 위치한 위례더 일오십오 이천십오 년식 천삼백팔십 세대 용적률 백칠십구 퍼센트 삼십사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칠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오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삼월 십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전세는 이천십칠 년 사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육억 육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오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팔 위. 성남시 중원구 하대원동에 위치한 성남자이 이천칠 년식 구백십 세대 용적률 이백삼십구 퍼센트 삼십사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팔천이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삼월 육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전세는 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사억 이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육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칠 위. 성남시 수정구 단대동에 위치한 단대푸르지오 이천십이 년식 천십오 세대 용적률 이백삼십이 퍼센트 삼십삼 평형입니다.
이천십칠 년 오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이월 팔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전세는 이천십칠 년 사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오억 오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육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육 위. 성남시 중원구 금광동에 위치한 래미안 금광 이천육 년식 천구십팔 세대 용적률 이백칠십팔 퍼센트 사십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삼월 칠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전세는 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사억 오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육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오 위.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에 위치한 위례호반베르디움 이천십육 년식 천백삼십칠 세대 용적률 이백이십삼 퍼센트 삼십칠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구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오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삼월 십일억 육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전세는 이천십칠 년 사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육억 천이백팔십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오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사 위. 성남시 중원구 중앙동에 위치한 중앙동 힐스테이트 이 차 이천십사 년식 칠백오십일 세대 용적률 이백사십삼 퍼센트 삼십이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삼월 칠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전세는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사억 구천이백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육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삼 위. 성남시 중원구 하대원동에 위치한 아튼빌 이천삼 년식 천오백사십일 세대 용적률 이백팔십삼 퍼센트 이십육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이월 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전세는 이천십칠 년 삼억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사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칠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이 위. 성남시 수정구 수진동에 위치한 수진동 삼정그린뷰 이천삼 년식 이백칠십사 세대 용적률 백칠십오 퍼센트 삼십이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삼월 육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전세는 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사억 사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
전세가율은 칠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일 위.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에 위치한 위례자연 엘레미안 이편한 세상 이천십육 년식 천오백사십 세대 용적률 백팔십팔 퍼센트 삼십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칠억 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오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삼월 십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전세는 이천십칠 년 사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육억 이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오십구 퍼센트입니다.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